우리의 속성이 마음의 속성이 있잖아요. 마음은 오욕칠정이라고 하셨는데 그 오욕칠정이 버리고 비워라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거는 관리의 대상일 뿐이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뭐 많은 곳에서 버려라, 비워라, 놓아라. 그럼 마음이 편안해질 것이다. 아니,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버리고 비우고 놓으면 그 순간은 어떤지 몰라도요. 또 다른 욕심으로 또 짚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힘들다고 버리고 비우고 놓으면요. 거기서 어떤 것도 우리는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 어떤 일이 들이닥치면 그거를 해결해 나가보자. 이렇게 생각해야죠. 그게 괴롭다고 버리고 놓아버리면 이 오욕칠정이라고 하는 마음의 속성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식욕, 성욕, 수면욕, 재물욕, 명예욕이 어떤 순간에도 아 내가 괴로우니까 순간 그거에 대한 집착을, 그거에 대한 욕심을 순간 내려놓는 것처럼 아 몰라 몰라 이러면서 내려놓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절대 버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정말 비워보셨습니까? 부처님도 일체유심조라고 하십니다. 모든 건 일체는 오직 마음이 있기에 만들어진다. 창조되는 것이다. 그런데 그러면 일체유심조의 이 마음을 버려라 비워라 놓아라 한다고 해서 이 오욕칠정이 버리고 비우고 놓아지는 것이냐? 이걸 묻고 싶습니다. 놓아져 본 적 있는 사람 있습니까? 이거는 놓아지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조정하고 내가 어떻게 이것을 해나가야 되는지 하나하나 이 마음의 상태를 다스려 나가야 되는지 그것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이걸 해나가냐? 그러면 우리 우주의 이치가 있어요. 내가 좋아지고 남도 좋아지는 이치가 있어요. 이 법을 진리라고 합니다. 이걸 자리이타라고 말하죠. 이 자리이타의 방법의 이치를 내가 배워 익혀서 이 마음을, 마음을 자리이타의 관계로 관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어, 우리가 마음을 어떤 마음에 상처를 입거나 내 욕심만큼 안, 내, 안 되거나 뭐 어떤 부분에 어, 남에게도 막 이렇게 뭘 내 뜻대로 안 해줄 때 우리는 버려라 비워라 놓아라 해가지고 마음이 순간 무슨 진통제처럼 어, 진통제 순간 먹는 거지. 어, 그러면 순간 아 이러는데 여러분 순간 그런 게 순간 그거를 짤, 찰나찰나 그리고 괜찮은 척을 하고 살아가는데 여러분 식욕, 성욕, 수면욕, 재물욕, 명예욕을 희노애락 오욕애를 놓아놓고서 완전히 무슨 인형처럼 살아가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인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마음이 있기에 인형과 다른 겁니다. 로봇과 다른 겁니다. 마음의 흉내를 내는 것과 마음을 조정하고 관리해서 나아가는 것, 아무리 인공지능 로봇이라 하더라도 뭐 그 마음을 우리 이치에 맞게 조정하고 관리해서 부처가 되도록 우리 마음이 나도 좋고 남도 좋게 익혀나간다는 것. 이걸 익혀나간 레벨에 따라서 축생도 인간도 천상계도 보살도 된다는 겁니다. 마음 씀씀이가 이렇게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마음을 비우고 버리고 놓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관리하고 조정해 나갈까? 어떻게 하면 나에게 이것이 최선인가? 내가 상처를 받았을 때도, 내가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도 내 마음을 어떻게 관리하고 다져나가야 나도 좋고 남도 좋게 되나? 나는 헤쳐나가보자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나 자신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